일본을 뒤흔든 황금 비율 얼굴 트로트 미녀는 누구? 논란의 미모 순위가 공개되었습니다. 당신의 아이돌이 목록에 있습니까? 2025년 6월 14일 도쿄 시부야의 번화가. 한 백화점의 대형 전광판 앞에 발걸음을 멈춘 이들이 있었다. 20대 여성 무리가 갑자기 스마트폰을 꺼내 들고 사진을 찍기 시작한 것이다. 화면 속에는 낯설지만 완벽한 얼굴의 한국 여가수가 빛나고 있었다. 진짜 실존 인물 맞아. 너무 완벽해서 CG인 줄 알았어. 누군가의 나지막한 중얼거림은 삽시간에 작은 파문을 일으켰고, 같은 이름이 일본 트위터 실시간 검색어 4위에 오르며 KJ 팝내 7투표 게시판은 그 얼굴을 찾는 댓글로 폭주했다. 무대 위에서 조명을 받은 그들의 모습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한편의 예술 작품 같았다. K-팝을 넘어 K-트로트가 시각적 콘텐츠로 진화하고 있는 이 시대, 그 중심에는 분명 황금 비율의 미모를 자랑하는 아티스트들이 존재한다. 최근 일본 음악 커뮤니티에서 진행된 온라인 투표에서 한 트로트 가수는 무려 60.1%라는 압도적인 득표율로 전체 1위를 차지하며 그 인기를 증명했다. 하지만 이 기사에서는 그녀의 이름이 아직 공개되지 않는다. 과연 어떤 인물이 일본 팬들의 마음을 뒤흔들었을까? 지금부터 펼쳐질 순위 속에 당신이 몰랐던 놀라운 얼굴들이 기다리고 있다. 당신은 이 순위에 동의하는가? 댓글로 당신의 의견을 남겨달라. 7위 김다현, 순수함의 결정체, 일본 Z세대의 트로트 요정으로 떠올랐다. 일본 팬들이 순수함의 결정체라 부르는 얼굴이 있다. 바로 김다현이다. 맑은 눈망울, 고운 피부, 그리고 말할 때마다 수줍게 번지는 미소는 보는 이의 마음을 녹인다. 그녀는 외모뿐 아니라 무대에서 뿜어내는 힐링 에너지로도 유명하다. 2025년 5월 일본 최대 트로트 커뮤니티 K트로트 네이가 주최한 온라인 투표 Healing Face of Trot 2025분에서 김다현은 총 33,918표를 얻으며 7위에 올랐다. 이 투표는 단순히 외모만 평가하는 것이 아니다. 무대에서의 분위기, 표정, 팬들과의 소통까지 종합적으로 평가하여 순위를 매기는 방식으로 일본 현지 팬들 사이에서는 트로트계 비주얼 대상으로 통한다. 특히 그녀는 일본 Z세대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의 중심에 섰다. 얼마 전 일본 틱톡에서 시작된 챌린지 샵사인 다현의 미소는 무려 12만 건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일종의 문화 현상처럼 퍼져나갔다. 영상 속 김다현의 무표정에서 미소로 바뀌는 단 몇 초의 클립은 보다 보면 기분이 좋아지는 얼굴이라는 찬사를 받았다.
또한 일본 오사카에서 열린 K뮤직 힐링 페스티벌의 설문조사에서는 직접 만나보고 싶은 한국 여성 트로트 가수 3위에 오르기도 했다. 그만큼 그녀는 일본 팬들에게 가까이 있고 싶은 존재, 직접 마주하고 싶은 감성으로 자리 잡고 있다. 무대 위에서는 안정적인 라이브 실력과 정통 트로트의 맛을 살리는 창법으로 감탄을 자아내고 무대 밖에서는 순수한 20대 소녀의 모습으로 친근함을 안긴다. 김다현의 이러한 입체적인 매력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상징적 존재로서 앞으로 일본 내 인지도 확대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된다. 다음 순위에서는 청순함을 넘어 무대 위에서 여신처럼 빛나는 또 다른 인물이 기다리고 있다. 과연 그 주인공은 누구일까? 계속해서 확인해보자. 6위 양지은, 한국의 온기를 전하는 얼굴, 일본을 감동시킨 비율 미녀의 위엄. 단정하고 고운 얼굴선, 따뜻한 눈빛, 그리고 마음까지 전해지는 표정 연기로 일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인물이 있다. 바로 양지은이다. 그녀를 처음 본 팬들은 한국의 정서를 그대로 얼굴에 담은 사람 같다는 평을 남기곤 한다. 과하지 않은 화장, 자연스러운 미소, 진정성 있는 무대 매너는 일본에서 특히 선호되는 미덕과도 잘 맞아떨어진다. 2025년 5월 교토와 오사카를 중심으로 활동하는 팬 커뮤니티 케이브 간사이에서 실시한 온라인 설문 가장 따뜻한 인상을 가진 한국 트로트 여가수에서 양지은은 37.5%의 득표율로 6위에 올랐다. 투표에 참여한 팬들 대부분이 30대 이상이었고 그녀의 힐링 무대에 눈물이 났다는 댓글이 이어졌다. 특히 일본 방송 네크에서 방영된 특별 다큐멘터리 나의 가족을 위한 선택 편에서는 그녀가 대학 시절 아버지에게 신장을 기증했던 실제 이야기가 소개되며 그녀의 외모 너머의 감동이 대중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외모뿐 아니라 목소리 또한 깊은 울림을 준다. 따뜻한 음색과 정제된 감정 표현은 일본 전통 엔카 팬들에게도 호응을 얻고 있으며 실제로 지난 4월 도쿄에서 열린 K엔카 페어에서는 그녀의 무대가 끝난 뒤 3분간 기립박수가 이어졌다는 후기가 SNS를 통해 퍼지기도 했다. 현재 일본 팬들 사이에서는 지은상, 지은씨 이라는 단어까지 생겨났다. 이는 이상적인 힐링 비주얼을 뜻하는 말로 실제 도쿄 신오쿠보에 위치한 한 팬카페에서는 양지은의 포스터를 앞에 두고 매주 트로트 소규모 상영회를 열고 있을 정도다.
무대 위에서는 단아한 카리스마, 무대 아래에서는 인간적인 따뜻함. 양지은의 진심 어린 비주얼은 국경을 넘어 이제 일본의 마음에도 닿았다. 과연 다음 순위에서는 어떤 얼굴이 일본 팬들의 카메라를 멈추게 만들었을까? 이제 5위로 향해보자. 5위 홍지윤. 보는 순간 숨 멎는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다. 실사 바비 인형의 강림. 홍지윤은 단 한 장의 사진, 단 한 번의 등장으로 일본 팬들의 검색창을 뜨겁게 만든 주인공이다. 그녀의 눈매는 선명하고 반짝이며 얼굴선은 부드러우면서도 또렷하다. 마치 동화 속 공주가 현실에 나타난 듯한 인상을 준다는 팬들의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2025년 5월 일본 도쿄에서 열린 K비주얼 뮤직페어 도쿄에서 그녀는 단독 무대에 오르며 폭발적인 관심을 받았다. 행사 직후 진행된 관객 대상 현장 투표에서 41,280표를 기록하며 전체 5위를 차지했다. 특히 10대에서 20대 여성 관객들에게서 압도적인 지지를 받으며 트로트계 실사 바비 인형이라는 별명을 얻었다. 홍지윤의 외모가 특별한 이유는 단지 예쁘기 때문이 아니다. 그녀의 얼굴은 AI 비율 측정 앱에서도 황금 비율에 근접한 수치 1.61을 기록했고, 이는 일본 뷰티 커뮤니티에서도 실시간으로 공유되며 이목을 집중시켰다. 사진 속도 예쁘지만 영상에서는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다는 댓글이 줄을 이었다. 그녀가 일본 팬들의 주목을 받게 된 또 하나의 계기는 나이키와 협업한 뮤직 프로그램 라이프 송즈 출연이었다. 홍지윤은 이 방송에서 한국 전통 민요 아리랑을 재해석한 무대를 선보이며 시청률 4.2%를 기록, 프로그램 사상 최고 수치를 올렸다. 특히 방송 직후 포털 사이트에는 홍지윤 화장법, 홍지윤 스타일이라는 검색어가 하루 동안 실시간 1위를 유지했다. 일본의 패션 잡지 미니 웨이브는 6월호에서 그녀를 표지 모델로 선정하며 이제는 트로트 스타일의 시대, 그 중심엔 홍지윤이 있다라는 문구를 실었다. 외모는 물론 음악, 패션까지 아우르는 멀티 비주얼 아티스트라는 찬사가 붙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다음 순위에서는 시대를 넘나드는 아름다움과 무대 장악력을 겸비한 진짜 트로트 여왕이 기다리고 있다. 4위의 주인공, 과연 누구일까? 계속해서 확인해보자. 4위 홍진영. 시간이 멈춘 듯한 비주얼, 그리고 트로트 여왕의 귀환. 트로트계에서 비주얼이라는 단어를 이야기할 때 홍진영의 이름은 빠질 수 없다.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상큼한 미소, 밝고 건강한 이미지, 그리고 카메라가 가장 사랑하는 얼굴.
그녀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상징이 되었다. 2025년 5월 일본 도쿄에서 개최된 2025 트로트 데이즈 인 오사카 특별 무대에서 홍진영은 단 한 번의 등장으로 현장을 압도했다. 행사 후 진행된 현장 팬 투표에서 45,186표를 획득하며 4위에 등극, 여전히 일본 팬들에게 강력한 영향력을 지니고 있음을 입증했다. 특히 놀라운 점은 투표 참여자의 40% 이상이 20대에서 30대 남성이라는 것이다. 그녀의 비주얼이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는 국민 언니에서 이제는 글로벌 누나로 확장되고 있다는 분석이 뒤따른다. 일본 방송사 TBS는 지난달 특집 리포트에서 그녀를 트로트와 예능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보기 드문 케이스라고 소개하며 그녀의 무대가 한국 트로트를 일본에 자연스럽게 녹여낸 모델 케이스라고 극찬했다. 실제로 TBS, 후지TV, 니혼TV 등 주요 방송사에서는 그녀의 출연 요청이 이어지고 있으며 도쿄 시부야역에 설치된 홍진영의 광고판은 연일 인증샷으로 SNS를 달구고 있다. 또한 최근 그녀가 일본 뷰티 브랜드와 협업한 립스틱 제품은 진영 컬러라는 별칭을 얻으며 출시 3일 만에 초도 물량 완판이라는 기록도 세웠다. 이는 그녀의 외모가 단순히 무대 위의 아름다움을 넘어서 소비자 라이프스타일에 영향을 미치는 뷰티 아이콘으로도 자리 잡고 있음을 의미한다. 무대 위에서 특유의 건강하고 통통 튀는 매력, 무대 아래에서는 지적인 이미지와 따뜻한 예능 감각. 이 두 가지가 절묘하게 어우러진 홍진영은 여전히 보고 싶은 얼굴, 닮고 싶은 이미지로 일본 대중에게 기억되고 있다. 다음 순위에서는 아이돌 출신에서 트로트계로 화려하게 전향하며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 있는 비주얼 퀸이 등장한다. 3위는 누구일까? 계속해서 확인해보자. 3위 강혜연. 아이돌에서 트로트 요정으로 일본 팬심을 흔든 상큼 비주얼. 원래부터 무대 위에 설 운명이었는지도 모른다. EXID와 베스트를 거친 K-팝 아이돌 출신이지만 트로트로 전향한 이후 오히려 더 눈부시게 빛나고 있는 인물이 있다. 바로 강혜연이다. 그녀의 비주얼은 아이돌의 상큼함과 트로트의 정서를 동시에 품고 있어 일본 팬들 사이에서 단숨에 주목받는 존재가 되었다. 2025년 5월 일본 최대 음악 커뮤니티 중 하나인 헤븐리 뮤직 퀘스트 2025분 온라인 투표에서 49,372표를 기록하며 전체 3위를 차지했다. 특히 이 투표는 Z세대, 10대에서 20대 중심 플랫폼인 믹시, 와 라인 뮤직, 투표가 반영된 결과로 젊은 세대에게도 트로트의 매력을 전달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 일본 팬들은 그녀를 트로트계의 페코짱이라 부르며 열광한다.
이는 일본에서 귀여움과 사랑스러움의 상징으로 여겨지는 캐릭터에 비견된다는 뜻이다. 팬들이 남긴 댓글 중에는 웃을 때 눈이 반달처럼 휘는 모습에 하루 스트레스가 날아간다. 노래는 정통인데 외모는 아이돌. 이건 반칙 아닌가요? 같은 반응이 이어졌다. 최근 강혜연은 일본 후쿠오카의 인기 라디오 프로그램 K뮤직 바이브즈에 출연해 트로트곡 내 사랑 트로트를 일본어로 깜짝 커버하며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해당 클립은 유튜브 일본 트렌딩 8위에 오르기도 했다. 무엇보다 그녀의 진짜 매력은 무대 위에서만이 아니다. SNS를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일본어 댓글에도 성의 있게 답변을 남기는 모습은 이런 가수는 처음 본다는 평을 자아냈다. 그녀는 단순한 외모가 아닌 팬과 함께하는 가수라는 인식을 일본 시장에 정착시킨 주역 중 한 명이다. 현재 강혜연은 일본 현지 매거진 두 곳과 단독 화보를 진행 중이며 소규모 팬미팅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도 전해진다. 그녀의 미소가 일본 열도를 물들일 날도 멀지 않았다. 이제 남은 건 단 두 자리. 2위에는 과연 어떤 얼굴이, 어떤 존재감이 기다리고 있을까? 지금 바로 확인해보자. 2위 전유진. 배운 적 없어도 완벽한 얼굴, 그리고 마음을 울리는 음색. 전유진을 처음 본 이들의 반응은 의외로 단순했다. 누구야? 이 사람. 하지만 그 질문은 곧 왜 이제야 알았지? 그리고 결국은 일본 콘서트 안 오나요? 라는 열망으로 바뀌었다. 전유진은 클래식한 아름다움과 순수한 에너지를 동시에 지닌 인물이다. 어떤 각도에서 봐도 흐트러지지 않는 안정된 이목구비, 화장기 없이도 빛나는 깨끗한 피부, 그리고 무엇보다 노래할 때 눈빛이 달라지는 순간은 보는 이의 숨을 멎게 만든다. 2025년 5월 NHK와 K뮤직 도쿄가 공동 주관한 온라인 투표 Voice and Visual Queen of Trot에서 54,390표를 기록하며 2위를 차지했다. 이 투표는 일본 전역 10대에서 50대 여성 유권자 3만 명 이상이 참여한 만큼 전유진의 매력이 전 세대에 걸쳐 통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확실한 지표다. 무엇보다 인상 깊은 건 그녀가 정식으로 보컬을 배운 적이 없다는 사실이다. 오로지 할아버지의 사랑을 계기로 트로트를 시작하고 매일 거울 앞에서 혼자 연습하며 쌓아올린 실력. 그 진심 어린 성장 서사는 일본 팬들의 감성을 정조준했다. 한 팬은 이렇게 남겼다. 이렇게 노래가 마음에 직접 닿은 건 정말 오랜만이에요. 그녀의 목소리는 거짓이 없어요. 최근 그녀는 일본 비송국의 인기 음악 다큐멘터리 노래의 기적 시리즈의 출연 제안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해당 프로그램은 과거 박정현, 임재범 등도 출연해 큰 화제를 모은 바 있어 전유진의 등장만으로도 벌써부터 일본 커뮤니티가 들썩이고 있다. 비주얼뿐 아니라 마음을 울리는 목소리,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일궈낸 성실함. 전유진은 일본 팬들 사이에서 노력형 여신이라는 새로운 타이틀을 얻고 있다. 이제 단 한 명만이 남았다. 과연 2025년 일본이 가장 사랑한 트로트 비주얼의 1위는 누구일까? 지금 그 얼굴을 공개한다. 1위 오유진, CG 아니야. 일본 팬들이 경악한 실사 요정의 탄생. 2025년 5월 도쿄 시내 한복판에 세워진 초대형 전광판. 트로트 음악을 배경으로 한 KF 영상이 시작되자 거리를 지나던 시민들의 발걸음이 멈췄다. 화면 속에서 천천히 얼굴을 드러낸 소녀. 누군가 중얼거렸다. 진짜 사람이야? CG 아니고 그 소녀의 이름은 바로 오유진. 올해 만 16세. 하지만 그녀의 비주얼은 단순히 어린 나이치고 예쁘다는 평가를 훌쩍 넘는다. 이목구비의 균형, 선명한 얼굴선, 생기 있는 미소, 그리고 맑은 눈빛. 일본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AI가 만든 완벽한 트로트 비주얼이라는 수식어가 붙었다. 그 인기를 수치로 확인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자료는 바로 KJ 팝레이 7가 2025년 5월 실시한 비주얼 트로트 퀸 2025분 투표 결과다. 오유진은 무려 60.1%라는 압도적인 득표율을 획득하며 전체 1위를 차지했다. 그녀는 10대에서 40대 일본 여성들 모두에게서 고른 표를 얻었고, 특히 중고등학생들 사이에서는 친구처럼 닮고 싶은 언니라는 평을 받았다. 놀라운 점은 그녀가 단순한 미모만으로 이 자리에 오른 게 아니라는 사실이다. 지난 4월 네케 도쿄 스튜디오에서 촬영된 K트로트 스페셜 무대에 출연한 오유진은 정통 트로트 넘버 미운 사내를 선보였고, 현장에 있던 일본 관객 200여 명은 곡이 끝나기도 전에 기립박수를 보냈다. 또한 일본 틱톡에서는 그녀를 주제로 한 해시태그 샵사인 오유진의 미소, 샵사인 오유진 현상까지 등장했다. 짧은 영상 하나가 하루 만에 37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다음 시대 트로트 뮤즈로 부상하고 있음을 입증했다. 일본 유력 음악 잡지 음악과 사람, 음악인, 은 6월 커버 스토리에서 오유진을 다음과 같이 소개했다. 우리는 지금 K-팝이 아닌 K-트로트의 중심에서 새로운 르네상스를 목격하고 있다. 그리고 그 시작점에는 오유진이 있다. 정통 트로트와 현대 감성, 그리고 완벽한 비주얼. 오유진은 지금 세대와 국경을 넘어 트로트계의 글로벌 얼굴이 되어 가고 있다. 이제 일본 팬들은 한국을 찾고 있다. 이 소녀를 직접 보기 위해.
그만큼 그녀는 지금 한국행 비행기를 팔아치우는 얼굴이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황금 비율 트로트 여신은 누구인가? 혹시 이 리스트에 빠진 얼굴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달라. 당신의 한 표, 한마디가 또 다른 트로트 스타의 일본 무대를 앞당길지도 모른다. 트로트는 노래를 넘어 감동이고 얼굴을 넘어선 하나의 현상이다. 그리고 지금 그 중심에 이 7명의 이름이 빛나고 있다. 끝까지 이 글을 읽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 이 콘텐츠가 재미있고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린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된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다.